그런데 원장님, 그럼 관절 내시경의 특징을 좀 정리해서 짚어주시죠.
관절 내시경은요, 정확한 조기 진단과 정확한 치료가 가능하지요.
네.
또 출혈이 적고 거의 없습니다. 거기다가 붓기가 좀 적겠죠. 또 근육을 안 째기 때문에 회복이 빠르고요.
네.
흉터가 거의 남지 않는 장점도 가장 중요한 장점 중에 하나고요. 또 작게 째기 때문에 통증, 통증이 적고요. 또 그로 인한 부작용도 상당히 적은 게 장점입니다.
네.
또 이번 사진 뭐 슬랩 병변 상당히 어, 생소하실 거예요. 보면은 이두박근이 붙는 자리가 파열돼가지고 뼈에서 관절 와순이라는 게 멀어진 상태죠.
네.
결국은 찢어지는 건데 그거를 봉합해가지고 뼈에다 갖다 붙이는 그런 수술을 합니다.
그렇군요.